그동안 제가 경험해 왔던 것들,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뭐 실제 창업을 하시던 아니면 나중에 다른 길로 가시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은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아까 교수님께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마는 저는 이제 나중에 좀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마는 한참 공부를 하다가 박사 논문을 조금 쓴 상태에서 중단을 하고 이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게 딱 10년 전이고요. 이제 벌써 10년이 흘렀는데 그 10년 동안 사실 수많은 얘기들이 있죠. 그러니까 압축해서 얘기하기가 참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이제 많은 그런 일들을 경험을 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사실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제가 타이틀을 소프트웨어 시대의 기업가 정신이라고 이제 잡았는데 저희 회사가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도 이제 소프트웨어를 그래도 다른 분야보다는 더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소프트웨어를 한번 타이틀로 잡아봤고요. 그리고 실제로 소프트웨어가 이제 공학 하시는 분들이 여기에는 다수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이제 소프트웨어가 갈수록 이제 그 중요성들이 더 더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그런 의미에서 이런 관점에서 한번 기업가 정신을 바라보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한번 타이틀을 소프트웨어 기업의 소프트 시대의 기업가 정신으로 잡아봤습니다. 예, 전체적인 목차는 이제는 소프트웨어 시대다. 그리고 뭐 이론적인 부분은 워낙 교수님이나 아까 소개 자료나 이런 데서도 잘 정리를 해주셨지만은 제 나름대로 생각한 이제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중점적으로는 이제 제가 쭉 사업을 해왔던 그 내용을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최근 들어서 굉장히 변화가 많이 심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그 변화되고 있는 현상들을 보게 되면 상당히 다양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런 특징들을 이제 제가 몇 개만 좀 뽑아봤는데요. 사실 제일 눈에 띄게 달라진 게 이제 변화의 주기가 굉장히 빨라졌죠. 과거에 비해서는 뭐 워낙 우리가 하드웨어 기술이라든지 소프트웨어 기술이라든지 이런 기술 자체의 발전뿐만 아니라 어떤 사회 현상의 어떤 변화도 굉장히 빨라졌고, 그다음에 경제 사이클도 굉장히 빨라졌죠. 그래서 사실 한순간만 놓치게 되면은 어느 순간 도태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이나 이런 쪽을 보시게 되면은 6개월만 늦게 제품이 출시가 되게 되면은 사실 회사의 운명이 좌우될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변화가 빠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이제 과거와 그 다음에 현재를 지배하고 있는 게임의 룰이 어느 순간에 하루아침에 전혀 다른 게임의 룰로 바뀝니다. 이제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아이폰이라든지 그 다음에 구글 같은 케이스가 이제 가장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과거에 우리가 해왔던 비즈니스가 굉장히 정형화되어 있고, 그 정형화된 비즈니스 틀 내에서 서로 경쟁 기업들 간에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협정에 의해서 비즈니스 룰을 지켜가면서 서로 영역을 나눠 가지고 왔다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이제는 전혀 다른 경쟁자라고 생각지도 않았던 전혀 다른 경쟁자가 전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들고 와서 그 시장을 일순간에 장악해가는 이런 현상들이 지금 도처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회 모든 부분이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첨단 산업, 그다음에 우리가 늘 일상적으로 접하고 하는 사회 네트워크라든지 서비스 부문에서는 그런 일들이 더욱 활발하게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직의 크기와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과는 큰 관계가 없다. 이 얘기가 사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거 이건희 회장님도 늘 말씀하시잖아요. 지금이 정말 위기다라고 거의 뭐 말씀 한번 하실 때마다 그런 얘기를 계속 하시는데, 실제로 내부에서 느끼는 그 어떤 위기에 대한 그 감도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강합니다. 저도 이제 창업하기 전에 제일기획이라는 회사에서 잠깐 몸을 담았었습니다만, 그 제일기획이 삼성그룹의 이제 광고대행사거든요. 그 광고대행사에 있을 때 이제 제가 주로 했던 일들이 이제 그룹사, 그 당시 이제 그 비서실이 있었습니다. 그 비서실 쪽에서 이제 나오는 각종 이제 그 삼성 관계사들의 그 마케팅 플래닝이라는 이런 쪽 일들을 이제 주로 했었는데, 실제로 보면은 그때 느끼던 감하고 지금에 느끼는 감하고 또 상당히 많이 달라졌고, 그래서 그 위기감이라는 게, 아, 이게 그렇게 큰 글로벌 대기업도 한순간에 몰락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위기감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를 하고 있고, 노키아라든지 이런 기업들 보게 되면은 한 3, 4년 전의 영향력하고 지금 시대의 영향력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현격하게 그 글로벌 영향력이 축소가 됐거든요. 그런 식으로 아무리 큰 기업이라도 그 어떤 타이밍을 잠깐이라도 놓치게 되면은 어떤 조그마한 벤처기업과 마찬가지로 하루아침에 굉장히 어려움에 봉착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휴머니즘이나 그린, 요즘 워낙 이제 그 언론 보도라든지 이런 데를 통해서도 이제 많이 들으셨겠습니다만은 그 휴머니즘이라는 게 어떤 기업이라는 거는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일을 하는 그 기업가가 이제 사실은 목표가 거의 대부분은 이제 그 돈을 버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만 또 기업이 생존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요즘 나타나고 있는 특이한 현상은 과거와 달리 과거에는 이제 주로 정말로 비즈니스 자체, 돈을 버는 것 자체가 이제 목적이었었는데 최근에는 그게 아니라 사회에 얼마나 공헌할 수 있는가, 내가 얼마나 좋은 또는 남들이 제공해주지 못하는 가치를 사용자한테 제공해줄 수 있는가, 이거 자체가 실제로 그 어떤 기업의 운명을 좌우하기도 하고 또 어떤 비즈니스를 좌우하기도 하는 그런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그만큼 예전에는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많은 돈으로 뭐 기부도 많이 하고 이런 개념의 어떤 사회봉사 활동도 하고 이런 개념이었다면 그게 아니라 지금은 아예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그게 어떤 인류 사회에 대한 기여라든지 이런 것들이 초점이 맞춰져야만 지속성장이 가능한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나올 수 있는 시대로 변화해 가고 있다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어떤 그 각 산업 간, 국가 간, 뭐 어느 분야를 막론하고 이제 전 지구적으로 지금 convergence하고 divergence가 이제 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생산, 잘 아시겠지만 이제 또 특정 어떤 핸드폰을 생산해야 되겠다 그렇게 되면은 그 부품 생산 어떤 공장은 다른 나라에 있고 또 조립하는 공장은 또 다른 나라에 있고 실제로 소프트웨어 개발은 또 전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다른 국가에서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 이런 어떤 각 글로벌한 이제 그 얼라이언스에 의해서 비즈니스가 이제 되고 있고 그게 이제 하나의 비즈니스를 구성하기 위한 convergence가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convergence 하게 되면 또 다른 의미로 이제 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결합한다든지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큰 convergence 현상 중에 하나인데 이런 식으로 다양한 convergence 현상들이 존재를 하고 있고 또 그와 반대로 convergence 환경 하에서 또 이제 각 그 localization이라든지 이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또 거기서 분화해 나간 divergence가 또 같이 발생을 하는 이런 현상들을 우리가 많이 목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말고도 이제 굉장히 많은 현상들이 우리 주변에 지금 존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이런 환경들을 먼저 이해를 한 바탕 위에서 어떤 비즈니스를 플래닝하고 그다음에 그거를 자원을 어떻게 조달할 건지 고민을 하고 이런 것들이 같이 결합이 돼줘야 사실 그 어떻게 보면 실패 확률이 이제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현상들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파악해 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제 지금 그 이제 많이 워낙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것 같은 이제 얘기지만은 현재 우리가 이제 제3의 물결, 즉 디지털 혁명 시대에 와 있습니다. 그 옛날에 그 제1 물결에서 이제 그 농업혁명 시대, 사실 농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근대 국가라든지 이제 이런 개념이 창출이 됐고 또 사람들이 이제 정착 생활을 하게 됐는데, 사실 산업혁명이 일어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오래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어떤 쌓여진 바탕 하에서 이제 제3의 물결이 지금 현재 우리를 지배를 하고 있는데, 실제 보시면은 농업과 그다음에 이쪽은 거의 이제 그 2차 산업 중심으로 한 이제 그 중화공업이 중심을 이뤘지만, 지식경제 사회에서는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적인 어떤 성격이 굉장히 강해져 가고 있다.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4의 물결은 이제 뭐 생명이나 우주공학 쪽이 될 거라고 하는데, 실제로 거의 대부분의 이제 그 어떤 산업들이 convergence화돼서 이쪽 산업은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디지털 시대에서 역시 가장 중요한 게 특히 이제 근래에 들어와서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게 소프트웨어가 아닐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포커스를 좀 맞춰봤고요. 실제로 이제 애플과 구글, 아까 잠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과연 도대체 이 회사들의 경쟁력이 어디서 나오는 걸까? 사실 뭐 언론 지상을 통해서도 굉장히 많이 분석도 이루어졌고, 뭐 책으로도 많이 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들이 그 대부분 내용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정리한다는 의미에서 한번 보게 되면, 과연 뭐 때문에 하루아침에 이런 글로벌하게 비즈니스 모델을 전혀 다르게 어프로치를 해서 성공을 했을까? 일단은 창업자들이 outlier라는 거죠. Outlier라고 그 말콤 글래드웰이 쓴 그 책이 있잖아요. 그 아웃라이어에 보게 되면 이제 뭐 다양한 얘기들이 나오는데, 실제로 그 어떤 정말 그 성과를 내는 사람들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냥 어떤 틀 안에 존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틀을 항상 깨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틀 자체가 전혀 자기한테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사실 세상이 발전해 왔고, 또 이 구글과 애플의 창업자들은 제가 볼 때는 가장 거기에 근접한, 즉 전혀 이 보통 사람들의 시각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캐릭터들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아웃라이어도 이제 그런 어떤 그들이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구글드라든지 이런 책들 읽어보게 되면 그 창업자들에 대한 얘기들이 쭉 나오는데, 그 사람들이 보면은 그 래리 페이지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내부 그 구글 직원들이 평가를 할 때 가장 이해하기 힘든 그 하나를 꼽아라 그러면은 그렇게 얘기를 한다 그럽니다. 저 사람들은 도대체 한계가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평상시에 어떤 그 ABCD라는 그 루틴한 어떤 그 방식에 의해서 사고를 하게 되는데, 그 사람들은 전혀 그 A를 거쳐서 B를 거쳐서 C로 간다는 이런 공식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머릿속에. 그래서 모든 거는 다 극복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실제로 그 비즈니스에서도 성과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것 굉장히 많은 차이를 유발을 시킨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창업자들이 굉장히 중간에 뭐 전문 경영인도 데려와서 같이 하고 이러면서 논란이 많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회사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그런 어떤 그 전혀 새로운 시각, 그다음 새로운 도전을 여전히 할 수 있는 그 가장 그 회사 내에서 그런 것들을 가장 잘 할 수 있는 성격을 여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창업자이면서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도 경영진으로서 훌륭하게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 거보다 조금 나은 제품 기술, 조금 더 좋아진 거는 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거는 기존 시장에서 경쟁을 하는 어떤 일종의 그 성숙된 시장에서 경쟁을 하는 방식은 그 산업 내에서 경쟁하는 방식은 베러 프로덕트가 당연히 경쟁 무기가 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처럼 이런 전혀 새로운 비즈니스가 출범하는 시기에는 이게 아니라 역시 제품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서비스라든지 심지어 사람까지도 전혀 새로운 어떤 것들에 의해서 새로운 것들을 가지고 시도를 해야만 그 시장을 장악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 2% 부족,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그 빨리빨리 문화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단어가 사실은 빨리빨리인데, 일본 사람들, 이제 일본 비즈니스 좀 하고 있는데, 일본 사람들 만나보면 그 사람들을 한국 사람을 이해할 때 제일 먼저 배우는 단어 중에 하나가 빨리빨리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워낙 빨리빨리 하니까. 근데 그게 사실 그 이런 지식경제 사회에서는 굉장히 강점을 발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기술이 등장을 하게 되면은 그걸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학습을 해서 그거보다 더 좋은 거를 남들보다 더 빨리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항상 2%가 부족하거든요. 이게 우리나라의 약점인데, 실제 그 이런 아이폰 같은 사례를 보게 되면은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제가 말씀드린 뭐 버그가 있다 없다 그게 아니라 어떤 소비자한테 어필할 때 소비자가 이제 느끼는 look and feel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딱 봤을 때, 아, 이건 2% 부족하다, 아, 이건 거의 완벽하다, 이런 어떤 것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품 자체의 완벽성, 이게 굉장히 중요.